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절부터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밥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다니며 곡식 거두는 자는 함께 어려운 소망을 가지고 떠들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라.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아디아포라에 관한 문제를 다룰 때 본인이 더 깊은 지식으로 바르게 알더라도 그러한 성경이 정확하게 규명하지 않은 문제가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자신은 신앙이 연약한 자들에게 맞추겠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들이 바른 지식으로 깊어지면 바울이 가졌던 지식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바울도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가 실족하는 한 평생 자신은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공적으로 말합니다. 그 다음 곧바로 바울은 복음 사역자들이 어떤 대우를 받아야 하는지 교회에 말합니다. 이 원칙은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한 언제나 적용되어야 하는 원칙입니다. 다만 이 원칙을 초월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복음 사역자의 편에서 양보하거나 스스로 책임지는 것입니다.
1절을 보니 바울은 자신에 대해 말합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여기서 자유는 믿음 안에서 성령으로 누리는 죄와 정욕과 세상과 마귀와 저주와 죄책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합니다. 또한 성경에 뚜렷하게 규정되지 않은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미 언급한 것처럼 바울은 그러한 자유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 사랑 때문에 제한합니다. 이러한 제한은 절제이며 또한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또한 바울은 내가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묻습니다. 이는 바울이 교회 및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으로부터 권위와 권리를 합법적으로 부여받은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난 후에 복음의 사역자가 되어 생명마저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지금까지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힘써왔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 중 하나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고린도 교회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내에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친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세운 교회로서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의 복음 전파로 인하여 고린도 지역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이 바울을 중심으로 모임을 가지며 고린도 교회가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교회는 바울을 주 그리스도의 사도로 인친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 그 자체가 바울이 주의 사도라는 것에 대한 증거라는 말씀이. 그런데 바울의 사도권을 도전하는 교인들이 있었고 그들이 바울을 대적하는 이유 중 하나가 사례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너무 많은 사례를 받고 있다고 확인도 되지 않은 거짓말을 하며 바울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아무런 사례를 받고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동역자 바나바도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에서 아무런 사례를 받지 않고 자비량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물론 바울과 바나바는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를 받아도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교회가 세워진 것은 바울과 바나바의 전도 사역의 열매이고 계속 바울과 바나바가 그 교회를 관리하고 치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이 답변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여기서 우리는 복음 사역을 하는 모든 사도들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로부터 생계에 필요한 물질적 지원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바울은 그러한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아무런 사례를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사실 자신도 한 여자와 결혼하여 여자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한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바울이 결혼하지 않고 오직 복음 전파 사역에 전념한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다른 사도들 및 주의 형제들, 즉 시몬, 유다, 야고보 등과 게바, 즉 베드로도 결혼한 아내가 있었습니다. 바울의 이 말은 당시에 복음 사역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도움과 정서적 지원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복음 사역자들이 한 여자와 결혼하여 사역을 위해 아내를 데리고 다니는 것은 매우 타당한 권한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더욱 복음에만 전념하기 위해 아내를 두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 사역 외에도 나름대로 다른 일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바울의 경우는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이들이 세상 직업을 가진 이유는 교회에서 사례를 받지 않으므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그런 세상 일을 하지 않더라도 마땅히 그들이 수고하여 세운 고린도 교회로부터 생계비를 받을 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사역자들이 교회에서 사례를 받아야 마땅한 이유를 그 누구도 반대할 수 없는 논리를 펴며 설명합니다. 첫째는 군 복무입니다. 군인이 자기 먹을 것을 벌기 위해 다른 직업을 갖느냐는 것입니다. 군인은 군 복무를 할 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적군들과 싸우면서 있을 때 정부가 그들이 거할 곳과 먹을 것을 지원합니다. 둘째는 과수원지기입니다. 과수원지기가 포도를 심은 후에 그 열매를 먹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과수원지기가 포도를 다 심었으면 당연히 열매가 나면 먹지요. 셋째는 양떼를 기르는 목자입니다. 목자가 그 양떼의 젖을 먹는 것 역시 당연합니다. 이처럼 군인, 과수원지기, 목동이 수고한 것에 대한 보수를 받는 것은 당연한 순리라는 것이, 내가 사람의 예대로만 이것을 말하느냐. 이것은 일반적인 양심이 있는 문제라면, 일반적인 사고가 있다면 아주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 과수원지기가 포도 열매를 먹고 정말 이 목동이 그 양떼의 젖을 먹고 또 군인이 군복무를 하면서 정부가 주는 떡을 먹는 것은 그것은 누구도 반대할 수 없는 타당한 이야기라는 것이, 마찬가지로 이 양떼들, 주의 양떼들을 섬기는 복음의 사역자들이 그들로 인하여 어떠한 공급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 사람의 예도 그렇다는 것이.
그러면서 바울은 구약의 율법을 언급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도 말씀 사역자에게 사례할 것을 법으로 정했다는 것이, 그 율법은 신명기 25장 4절입니다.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이 말은 일하는 소에게 먹을 것을 주라는 뜻입니다. 일하는 소가 아무것도 먹지 못하면 어떻게 정말 땅을 갈며 정말 일을 할 수 있겠어요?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곡식 떠는 소에게, 일하는 소에게 먹을 것을 줄지니라. 이것이 법이에요. 율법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이 말하려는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는 뜻이라고 바울은 해석합니다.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그것이 주된 메시지의 핵심이 아니라는 것이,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즉 하나님이 동물도 이렇게 챙겨서 먹이시는데 법으로 세워가지고 동물까지도 비참하게 되지 않도록 챙겨서 먹이시는데 영원한 죽음에 처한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복음 사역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당연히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아니겠느냐는 것이, 그것이 근데 율법이에요. 계명입니다. 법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공급과 복을 믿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자들이라면 마땅히 복음 사역을 위해 수고하는 주의 종들을 법에 따라 귀중히 대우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 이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바울은 절대로 여기에 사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려주고 있을 뿐입니다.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바는 사도들 및 주의 복음 사역자들이 바라는 소망은 당연히 영혼 구원 및 거룩함을 담고 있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그들이 계속 하나님 나라 일을 마음껏 전념할 수 있도록 생계를 유지하는 지원이 주의 종들의 수고로 세워진 교회로부터 마땅히 와야 한다는 기대가 당연히 담겨 있는 것이, 기대가, 그건 자연스러운 기대예요. 그렇습니다. 주의 종들은 이 세상에서 대기업 회장처럼 부자가 되기 위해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패한 사역자나 그렇게 하겠죠. 가짜들이나 그렇게 하겠죠. 권력을 잡기 위해 복음을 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가짜예요. 지금도 권력 잡기 위해서 목회 활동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오직 맡겨진 복음을 전파함으로 죽은 생명들을 구원하여 하나님께 바치기 위함이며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도록 주의 백성을 성장시키는 일을 하기 위해 복음 사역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먹고 사는 문제 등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양떼들은 마땅히 복음 사역자들을 배려해야 한다는 것이 사람의 예를 들어도 당연한 것이고, 여러분 직장생활 하는데 사례 안 주면 직장생활 할 사람 몇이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직장생활 들어갔는데 한 달에 10만 원 주겠습니다. 근데 하루에 10시간씩 일하십시오. 그 직장 다닐 사람 몇이나 있겠습니까? 사람의 예도 그러한데 율법도 법으로 정해져 있다는 것이, 그러므로 주의 백성들은 지켜야 한다는 것이. 그래서 바울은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세상에 속한 것들은 그 가치에 있어서 영원한 것들과 비교할 때 한없이 하찮은 것들입니다. 따라서 복음 전하는 자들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이 세상에 속한 썩어질 재물로 주의 종들을 지원하고 섬기는 것이 과한 것이냐 묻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고린도 교회는 그 교회를 세운 바울과 바나바에게는 사례를 지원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들에게는 경제적 지원을 많이 했어요. 그렇다면 그곳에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하여 고린도 교회를 세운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여전히 그 교회를 위하여 눈물 흘리며 섬기는 그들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경제적 지원을 받는 것은 마땅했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눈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마땅히 받아야 하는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즉 사례를 받지 않습니다. 자비량 사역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는 큰 교회예요. 작지 않습니다. 근데 그 큰 교회를 위해 바울과 바나바가 자비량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 이유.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행여 바울과 바나바가 사례를 받음으로 시험에 들까 하여 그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이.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라. 아, 우리 목사님 사례 너무 많아? 그럼 그 목사님은 아, 시험에 드는구나. 이것 이상 받으면 큰일 나겠다. 안 받는 거예요.
이러한 입장에서 사례를 받지 않고 자비량으로 고린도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복음 사역을 하건만 도리어 바울과 바나바가 사례를 많이 받고 있다는 헛소문까지 교회 내에서 번지면서 일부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까지 도전하고 있고 교회가 그 일로 혼동에 빠져 있으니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도무지 생명마저 조금도 아끼지 않고 오직 복음을 위해 순수하게 수고하는 바울의 그 거룩한 자존심이 그러한 고린도 교회로부터 한 푼의 사례도 받고 싶지 않았던 것이, 이 시대의 교회 중에도 고린도 교회 내에 있던 악한 자들처럼 매우 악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 사역자들의 수고에 대해 돈으로 평가하며 돈으로 계약하고 돈으로 조종하고 돈으로 협박하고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돈 좀 안겨준 후에 내어 쫓는 것이 기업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교회의 모습이요, 교회의 이 지도자들의 사상이에요. 이사들이지, 이사들. 장로 정도 되면 이사들이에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가치를 세속적 직업 중에서 가장 하찮은 직업보다 더 낮은 자들로 평가하곤 합니다. 그래서 목사 사례가 채 200만 원도 안 되는 것을 주면서도 매우 생색을 내며 돈으로 생계를 협박하곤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개척할 때 교회가 재정이 없는 것을 알고 몸으로 때우는 자비량을 하면서 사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성장하여 재정이 풍성하여졌는데도 성도들이 하는 말, 우리 목사님은 자비량으로 하시는 분이라 사례를 많이 드릴 필요가 없다며 궁핍하게 만들더라는 것이에요. 계속 자비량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목사님은 복음적 자존심 때문에 교회가 부흥했음에도 여전히 몸으로 때우는 자비량으로 수고하며 복음을 여전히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슴이 아픈 거죠. 그러한 목사님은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오직 주 예수님 때문에 수고하는 거예요. 오직 복음 때문에 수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교회 성도들은 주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고 악하고 복음의 가치를 모르며 얼마나 감사를 모르는 자들인지요. 그들에게 복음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영혼 사역은 무엇입니까? 현재 한국 교회가 전도사를 모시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신학교는 학생들이 너무나 줄어서 한국교회를 이끌 목사들의 배출에 대해 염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이 미래학자들이 한 50년 후에 한국교회는 유럽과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라고 내다보고 있어요. 정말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신학생들에게 왜 교회에 가서 섬기지 않느냐고 물어보면 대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 정도의 사례로는 우리 가정의 생계가 유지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작은 사례를 받기보다 차라리 일반 직종에서 알바하는 것이 가정의 생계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제가 필라델피아에 넘어가서 처음 목회 사역을, 전도 사역을 할 때 사례가 1,000불 받았어요. 기억이 납니다. 근데 2021년 저희 교회에서 나간 전도사에게 물어봤어요. 전도사 얼마 받아? 1,000불이요. 그래서 오 목사님하고 대화 참 많이 했어요. 야, 25년 전에도 1,000불 주더니 지금도 1,000불 줘요. 이 물가는 3배, 4배 뛰었는데 지금도 1,000불 줘요. 결국 일반 교회들이 생계가 유지될 수 없을 만큼 복음 사역자들의 사례를 정해놓았기에 전도사들을 얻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가 되었다는 것이. 그러므로 청년들이 신학교를 지원하지 않으며 또한 신학교를 졸업해서도 교회로 들어가지 않는 것이 그냥 세상 직장으로 빠집니다. 신학만 졸업하고. 물론 대형교회는 일반 교회 담임 목사보다 훨씬 높은 사례로 그 지불하기 때문에 사역자들이 부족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 졸업생들도 전부 어떻게 하면 대형교회에 들어갈 수 있을까? 거기 어떻게 하면 부목사나 또는 전도사로 들어갈 수 있을까? 왜? 사례가 많으니까. 간단해요. 근데 거기 못 들어가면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일반 교회는 먹고 살 수가 없어요. 돈과 명예와 권력을 위해 목회의 길을 가는 부패한 목회자들이 있다면 그 반대로 주의 종들을 근본적으로 업신여기며 복음의 가치를 쓰레기만도 못하게 여기는 한없이 부패한 교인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음에도 헌금하지 않는 교인들이 있다면 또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지 아니하는 가짜 목사들도 한없이 많아요. 참된 목회자의 생계에 관심이 없는 교인들이라면 그러한 교인들은 복음의 가치를 그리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어리석고 악한 교인들이에요. 한 영혼의 구원에 대해서 돈 100만 원 가치만도 못하게 여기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은 이러한 교인들의 삶에 절대로 복을 베푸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14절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 일을 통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셨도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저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진심입니다. 이 교회에 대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큰 사례받고 싶은 마음 눈곱만치도 없습니다. 그러나 가끔 보면 마음을 읽어요. 야, 저 사람은 목회나 복음에 대해서 돈 가치를 저 정도밖에 두지 않는구나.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일들을 종종 당해요. 그게 가슴이 아픈 거지. 저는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다 알지만 뭐 돈에 대해 관심 없어요. 기본적으로 기초 생계비만 있어도 저희 아내랑 유지됩니다. 별 취미도 없기 때문에.
그러나 성도들은 그러니까 그냥 부자가 그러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게 되는 거예요. 욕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과 가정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어리석은 그러한 주의 백성들 되지 않고 복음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참으로 우리 주 예수님을 지극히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주님께서 보내신 주의 종들에 대해서도 정말 존중하고 귀히 여기는 마음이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